자, 이제 이게 그래서 레드불 홈그라운드라고 해서 이게 심지어 레드불 홈그라운드 아시아 퍼시픽에서 열렸네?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성과를 내면은 일 등 한 단 한 팀은 메인 이벤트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 이벤트 가면은 이제 각 지역에서 올라온 팀들, 그리고 초청이 된 프나틱, 카민코프, 헤레틱스, 포커스, 그리고 클라우드나인 이런 팀들과 함께 보세요. 여기 세 개의 슬롯을 채워가지고 아니 이거 서드파티 대회 맞아 수준의 퀄리티가 나올 만한 그런 좀 빅 사이즈의 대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레드불 절벽에서 뛰어내리고 그러는 거 후원하는 회사답게 클래스가 남다릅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시아 퍼시픽 지역의 참가팀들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일단 다 초청이고 일본 뚫고선 올라온 크레스트 게이밍, 그래서 제타 디비전, 디에프엠, 티원, 탈론, 알알큐, 크레스트 게이밍 이렇게 여섯 팀이 참가를 하고 바로 내일부터 대회를 해요. 제타 디비전은 뎁, 슈가제로, 크루즈, 쇼타, 엑스디엘엘 이렇게 있고, 디에프엠은 메이, 아트, 진붕, 아카메, 겐, 그리고 서브 멤버로 들어가 있어요, 시스가. 그래가지고 일단 이게 디에프엠이 생각하는 베스트 파이브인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에서 한번 이거 실험 좀 해보자 인 건지는 아직 알 수 없어요. 일단 티원 같은 경우는 어제였나요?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레드불 홈그라운드를 하기 위해서 출국하는 사진도 올라왔고 거기에 뭐 버즈가 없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충분히 여기에서 누가 어떤 베스트 파이브로 경기를 뛰게 될지는 모른다는 거. 근데 제가 봤을 때 티원 입장에서는 막 이 대회를 엄청 무게감 있게 다룬다기보다는 좋은 모습은 보여주되 우리도 너무 막 목매달지 말고 이래저래 할 수 있는 시도들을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갈, 가볍게 진행하지 않을까. 뭐 제 생각이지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영입 순서네 진짜. 카르페, 이주, 스택스, 실반, 메테오, 버즈 이렇게 썼으니까 아마 이제 이거 작성하시는 분이 오피셜 뜨기 전까지는 실반까지 써놨다가 메테오 오피셜 떠서 메테오 쓰고 버즈 오피셜 떠서 버즈 쓰고 뭐 이런 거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선수들의 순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탈론 e스포츠 같은 경우는 이런 공백의 시간들 속에서 멤버 변화 없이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무대에서는 오히려 진짜 우승 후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팀이지 않을까. 어쨌든 간에 퍼시픽 이십사 년 퍼시픽 리그 말미에 본인들이 구성한 베스트 파이브인 채로 유지가 되다 보니까, 그리고 프로스트 감독님도 그대로 홀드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들도 여기에서 많은 시도들을 하고 막 새로운 거 꺼내 보여주고 이러면서 자기들의 어떤 뭐 견적을 또 한번 새롭게 시도하지 않을까. 그리고 앞서서 쿠시와 그리고 워버드가 어시스턴트 코치로 새롭게 합류를 한 알알큐도 여전히 강한 팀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쿠시 한 명만 바뀐 거다 보니까 엘미모어가 나갔죠. 엘미모어의 자리로 쿠시 선수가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디알엑스에 새롭게 들어온 현민 선수가 있었던 팀입니다. 크레스트 게이밍. 그래서 일본에서 지역 어떤 예선을 뚫고서는 올라온 팀이기 때문에 마냥 약팀이다라고는 할 수 없는 어쨌든 뭔가를 뚫고 올라왔다는 거는 인정해줘야 돼요. 그래서 브로펠드나 바즈 같은 경우는 일본 씬에서 되게 오랫동안 활동한 선수이고, 카피랑 켄 같은 경우는 특히 켄 선수 국적이 한국으로 나와 있는데 제가 아는 바가 없어요. 그래서 크레스트 게이밍 이렇게 여섯, 여섯 개의 팀이 바로 내일 토요일부터 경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승을 한 한 팀이 메인 이벤트로 올라가고, 그리고 메인 이벤트에 올라가면은 프나틱, 카민코프, 헤레틱스, 클라우드나인, 포커스 그리고 띠띠띠 이렇게 세 팀 중에 한 팀이 되어서 붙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이벤트 대회이고 서드 파티고 해서 막 좀 가볍게 할 수 있다고 해도 이들과 내년 시즌이 시작하기도 전에 붙어볼 수 있다는 거는 너무나도 큰 자산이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메인 이벤트 올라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박터지는 매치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맞아, 경험치 버닝 이벤트야. 여기에 좀 디알엑스나 젠지가 없다는 게 아쉽기는 한데 오피셜 발표를 하지 않은 시점에서 어쨌든 이 대회도 꾸리는데 이런 초청팀들에 대한 사전 연락을 좀 일찍 일찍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확실하게 땅땅땅 되지 않은 시점에서 디알엑스도 뭐 젠지도 이런 팀들이 아 우리는 그때까지는 조금 곤란할 것 같아 뭐 이래서 안 나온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레드불 홈그라운드 좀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십구 일, 이십 일 양일간이라서, 근데 제가 내일은 약속이 있어가지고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일요일은 가급적 대회 같이 봐보는 쪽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이거 누가 올라가든 메인 이벤트 너무 재밌겠다. 그래서 포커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좀 생소한 팀일 수도 있지만 지속적으로 챌린저스 씬에서 활약을 했었던 팀이고 지금은 이런 스토브리그 기간 동안 멤버가 확정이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팀 같은 경우는 전 그래도 계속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지켜보긴 했었는데 좀 아쉬운 행보. 개인적으로 왜 또 지켜봤었냐면 이십삼 년까지의 플레이어로 있었던 유기가, 이 유기 선수가 덴마크 플레이어인데 카운터 스트라이크에서 활약을 했던 선수예요. 물론 카운터 스트라이크에서는 한 일 점 오 티어 정도? 되게 덴마크의 유명한 오퍼레이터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포커스에 관심이 쏠려가지고 봤었고, 실제로 챌린저스 대회를 봤을 때 생각보다 upset도 많이 보여주고 어? 경기 보면은 생각보다 괜찮은데 싶어가지고 봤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익숙함을 줄 정도로 성적을 내지는 못했지만 약간 발로란트 씬에서 좀 꾸준하게 활약을 하고 있었던 챌린저스 씬의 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카민코프도 아직은 오피셜 발표가 안 나가지고 요렇게 좀 빈 슬롯이 많은데, 즉 프나틱도 이제 더크가 바이탈리티 가느냐 마느냐 뭐 이런 상황이고, 헤레틱스만 좀 탄탄하죠. 그리고 클라우드나인도 이제 오피셜 발표가 났지만 아마 이 라인업으로 지금 연습을 꽤 했을 거라고 보여져요. 지금 부트캠프도 더더군다나 하고 있고. 메인 이벤트에 아시아 퍼시픽 말고 이 두 팀 뭐냐고 물어보셔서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이게 레드불 홈그라운드 이게 생각보다 여러 지역에서 예선을 하고 있어요. 막 칠레, 터키 이렇게 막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 아시아 퍼시픽은 그냥 우리 슬롯을 하나 따로 준 거야. 그래서 되게 새삼 대접받는 느낌. 어쨌든 아시아 퍼시픽 우리 내일부터 하는 대회에서 단 한 팀이 올라오면 여기 슬롯을 차지하는 거고, International Play-in을 눌러보면은 이제 초청으로 지투 e스포츠 팀하고 지투 고젠 여성팀 해가지고 이런 팀들, 벨기움, 네덜란드, Germany, 칠레 qualifier, 터키 qualifier EMEA LCQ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 우승한 한 팀이 International play-in 하나, 아 이 등까지네. 이 등까지가 가는 거네요. 그럼 사실 여러분 여기 봐서도 지투 e스포츠랑 지투 고젠 말고는 모르잖아. 터키 qualifier는 아직 안 끝난 것 같고 EMEA 엘씨큐도 안 끝난 것 같고, 그래서 이 두 팀이 올라올 건지 뭐 터키나 이엠이에이가 올라올 건지, 이제 저도 이 팀들에 대해서는 벨기에, 네덜란드, 칠레, Germany 이런데 저도 알지는 못하는데 그냥 어떤 나라의 value만 놓고 봤을 때는 저는 터키나 이쪽에서 올라오지 않을까, 한 팀이 좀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또 지투고젠도 이 함께한 시간이 좀 꽤 있다 보니까 미미 페트라 성님들이 쌍두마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지투고젠이 올라올 수도 있지. 메인 이벤트의 여덟 개의 슬롯은 그렇다는 거 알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들과 겨룰 수 있는 기회다 보니까 메인 이벤트가 너무 기대됩니다. 메인 이벤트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십일월 이십이일은 제 생일이기 때문에 알아두시고요. 레드불 홈그라운드까지 알아봤습니다. 내일부터 재밌게 보자고요.